여러분, 드라마나 영화 보면 좋아하는 사람 나타나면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시선이 가잖아요. 눈이 마주치고 자꾸만 쳐다보게 되고 그게 사랑의 신호처럼 여겨지죠. 근데 말이죠. INTJ한테는 이 공식이 완전히 틀렸어요. 아예 반대라고 봐야 될 정도예요. INTJ는 좋아할수록 오히려 더 안 쳐다봐요. 이게 진짜 신기하죠? 보통 사람들이랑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INTJ는 감정을 느낀다고 해서 바로 표현하는 타입이 아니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어? 이 사람 좋네? 하면 자연스럽게 설레고 쳐다보게 되고 뭔가 행동이 나오잖아요. 근데 INTJ는 달라요. 감정이 생기는 순간 머리가 먼저 가동돼요. 잠깐, 이 감정이 합리적인 건가? 지금 이 사람한테 마음을 드러내도 되는 상황인가? 이 사람이 내 인생에 장기적으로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일까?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에서 쫙 펼쳐지는 거예요. 마치 컴퓨터 프로그램 돌아가듯이요. 그래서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이 정리되기 전까지는요, INTJ는 시선을 포함한 모든 감정 표현을 의도적으로 봉인해요. 좋아해도 안 쳐다보는 거예요. 관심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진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INTJ의 첫 번째 특징이에요. 보통 사람들은 좋아하면 눈이 반짝반짝해지고 자꾸 쳐다보게 되고 표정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INTJ는 정반대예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오히려 더 무표정해지고 시선을 돌리고 거리를 두려고 해요. 왜 그럴까요? 바로 다음 장에서 이어서 얘기해드릴게요. INTJ에게 시선이란 게 뭘까요? 그냥 눈으로 쳐다보는 행동? 아니에요. INTJ한테 시선은 정보 노출이에요. 내 마음을 들키는 거고 약점을 보여주는 거고 통제권을 넘겨주는 행위나 마찬가지거든요. INTJ는 자기 감정이 다른 사람한테 읽히는 순간을 정말 싫어해요. 특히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더더욱 그렇죠. 왜냐면요, 생각이 엄청 많아지거든요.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게 들키면 어떡하지? 상대가 예상 못한 반응을 보이면? 관계의 주도권이 흔들리면? 감정이 관계를 앞서가 버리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돌아가요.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행동하게 돼요. 첫째, 시선을 딴 데 둬요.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도 일부러 다른 곳을 봐요. 둘째, 무심한 태도를 유지해요. 감정이 있어도 없는 척하는 거예요. 셋째, 가까이 있어도 거리감을 만들어요. 물리적으로는 가까워도 감정적으로는 벽을 쌓는 거죠. 이게 밀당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아니에요. 이건 자기 방어예요. INTJ는 감정을 드러내는 순간 자신이 약해진다고 느껴요. 통제력을 잃는다고 생각하는 거죠. 실제로 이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회사에서 같은 팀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INTJ가 있었는데요. 그 사람 앞에서만 유독 말을 안 하고 눈도 안 마주치고 거의 투명인간 취급하듯이 행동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둘이 사이가 안 좋은 줄 알았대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INTJ가 엄청 좋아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INTJ예요. 감정이 있어도 들킬까봐 더 조심하고 더 거리를 두고 더 무심한 척하는 거죠. 그럼 INTJ는 언제 행동으로 옮길까요? 바로 다음 장에서 설명드릴게요. 보통 사람들의 사랑은 어떤가요? 어? 이 사람 좋네 하면 설레고 그 설렘으로 행동하잖아요. 연락하고 싶으면 연락하고 보고 싶으면 보려고 하고 마음을 표현하고 싶으면 표현하고요. 이게 일반적인 순서예요. 근데 INTJ는 완전히 달라요. INTJ의 사랑은 설렘 행동이 아니라 관찰, 검증, 확신 행동이에요. 엄청 체계적이죠? INTJ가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면요, 먼저 이 사람을 관찰해요. 그냥 관찰이 아니라 정말 세밀하게 봐요. 이 사람의 가치관은 어떤가? 안정적인가? 감정 기복은 심하지 않은가? 갈등이 생겼을 때 대화가 가능한 사람인가? 내 미래 계획에 이 사람이 함께 들어올 수 있을까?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올 때까지요. INTJ는 아무 행동도 안 해요. 감정이 있어도요. 마음이 있어도요. 그냥 기다려요. 관찰하면서요. 특히 쳐다보는 행동은 INTJ한테 감정 개입의 시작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결론이 나기 전까지는 일부러 시선을 피해요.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은 완전 오해하죠. 쟤는 관심이 없나 봐. 원래 차가운 사람인가? 나한테 별로인가 보다. 근데 실제로는요, 이미 머릿속에서 관계 시뮬레이션을 수십 번 돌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 혼자서 말이죠. 만약에 우리가 사귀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 이 사람이랑 장기적으로 가능할까? 우리의 생활 패턴이 맞을까? 가치관 차이는 없을까? 이런 것들을 혼자 다 시뮬레이션 돌려보는 거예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하면서요. 그래서 진짜 웃긴 게 뭐냐면요. INTJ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오히려 말이 더 차분해지고 행동이 더 절제되고 시선이 더 줄어드는 역설적인 현상이 나타나요. 감정이 클수록 표현은 적어지는 거죠. 반대로요, INTJ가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쳐다보고 자연스럽게 말하는 사람은요, 그만큼 감정적 부담이 없는 사람일 가능성이 커요. 이게 INTJ의 특징이에요. 그럼 INTJ는 언제 시선을 주기 시작할까요? 다음 장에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눈 맞춤이 뭔가요? 그냥 눈이 마주치는 거? 보통 사람들한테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INTJ한테 눈 맞춤은 완전히 다른 의미거든요. INTJ에게 눈 맞춤은 가벼운 행동이 아니에요. 이건 신뢰가 완전히 형성된 이후에만 허용되는 굉장히 친밀한 행위예요. 마치 자기 영역 안으로 누군가를 들여보내는 것과 같은 거죠. 그래서 INTJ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요, 이런 일이 벌어져요.
말은 더 차분해지고요. 목소리 톤이 낮아지고 말수도 줄어들어요. 행동은 더 절제돼요. 감정이 있어도 티를 안 내려고 하죠. 시선은 오히려 줄어들어요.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해요. 이상하죠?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 더 조심스러워지고 더 말을 안 하고 더 안 쳐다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INTJ가 진지하다는 증거거든요. 반대로 생각해보면요. INTJ가 편하게 쳐다보고 자연스럽게 농담하고 거리낌 없이 대화하는 사람은요. 그만큼 감정적으로 부담이 없는 사람이에요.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INTJ가 시선을 주기 시작하는 순간은요. 이미 머릿속에서 이 사람은 내 영역에 들어와도 된다는 허락이 끝났을 때예요. 모든 검증이 끝나고 모든 시뮬레이션이 끝나고 확신이 섰을 때예요. 그래서 INTJ가 한번 시선을 주기 시작하면요. 그때의 눈빛은 달라요. 굉장히 깊고 오래 남고 진지해요. 그냥 스치듯 보는 게 아니라 정말 집중해서 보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경우를 봤어요. 어떤 INTJ가 몇 달 동안 한 사람을 좋아했는데 그 기간 동안은 거의 눈도 안 마주치고 대화도 별로 안 했대요. 근데 확신이 선 후부터는 달라졌대요. 눈을 똑바로 보고 대화도 깊어지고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변했다는 거예요. 이게 INTJ예요. 눈 맞춤을 친밀함의 최종 단계로 여기는 거죠. 그럼 실제로 INTJ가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마지막 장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아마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그럼 INTJ가 나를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아? 시선도 안 주고 말도 별로 안 하면 어떻게 판단해? 정답은요, 시선이 아니라 행동을 봐야 해요. INTJ의 관심은 눈빛이 아니라 행동의 방향에서 드러나거든요. 첫 번째, 당신의 말이나 선택을 오래 기억해요. 아주 사소한 것까지요. 한두 달 전에 스쳐 지나가듯 했던 말도 기억하고 있어요. 그때 이렇게 말했잖아? 하면서 정확하게 기억하는 거죠. 이게 INTJ의 관심 표현이에요. 두 번째, 쓸데없는 연락은 없는데 필요한 순간에 정확히 나타나요. 매일 안녕, 밥 먹었어? 이런 연락은 안 해요. 근데 당신이 정말 힘들 때, 도움이 필요할 때 어떻게 알았는지 딱 나타나요. 이게 INTJ의 방식이에요. 세 번째, 감정적인 위로보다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요. 괜찮아, 힘내 이런 말보다는 이렇게 해봐, 이 방법은 어때? 같은 구체적인 조언을 해줘요. 이게 INTJ가 신경 쓴다는 증거예요. 네 번째, 당신의 미래 계획에 조용히 자신을 대입해요. 나중에 뭐 하고 싶어? 물어보고 그럼 이런 거 필요하겠네 하면서 자연스럽게 자기 이야기를 섞어요. 이게 INTJ가 장기적으로 생각한다는 신호예요. 이런 행동들이 보인다면요? INTJ는 이미 당신한테 마음을 쓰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쳐다보지 않아도요. INTJ는 쉽게 사랑하지 않아요. 시간이 오래 걸리고 확신이 필요하고 검증 과정이 있죠. 근데요, 한번 사랑하면 가볍게 포기하지도 않아요. 그만큼 진지하고 책임감 있고 장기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INTJ가 쳐다보지 않는다고 해서 관심이 없다고 판단하면 절대 안 돼요. 오히려 INTJ에게는 쳐다보지 않는 침착함이 가장 진지한 호감의 시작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것만 기억하세요. INTJ의 사랑은 시선이 아니라 시간으로 증명돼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 당신을 위해 쓰는 에너지, 당신의 미래를 생각하는 계획들. 이게 진짜 INTJ의 사랑이에요. 시선이 없어도 말이 적어도 표현이 서툴러도요. INTJ가 당신 곁에 꾸준히 있고 당신의 말을 기억하고 당신의 미래를 함께 생각한다면 그게 바로 INTJ가 당신을 사랑하는 방식이에요.